안녕하세요. 금일 스펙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 보시고 혹시 뭐 댓글로 다른 의견 있으시다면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비글이라고 하셨고요. 어, 구십육 년생이시고 지금 막 졸업하셨고 기계공학과 사 점 이삼 좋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이에이치 갖고 계시고 지금 다 컴알 갖고 있고 지금 쌍기사 갖고 계십니다. 입사 지원은 이렇게 메이저로 일단 진행하셨고 지금 어디 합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차 면접까지는 가셨어요. 어, 이것까지 간 거는 이게 나쁘지는 않다고 보고요. 이제 최종 합격을 이제 못했던 거는 일 차 면접에서 일 등 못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속이 편합니다. 음, 희망기업, 어, 현차, 기아, 삼성, 현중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은 경기권이라 하셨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잡고요. 현중은 가능하시고요. 자동차에 가고 싶다. 업종은 상관이 없다. 생산기술, 생산관리, 기구설계. 일단은 자동차 쪽에 일 차 벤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차나 기아, 뭐 삼성이나 현중은 그냥 다이렉트로 가셔도 되는 거고, 일단은 자동차 쪽에 관련돼서 그냥 일 차 벤더 선에서 타협 주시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생산기술, 생산관리, 기구설계. 일단 사천오백 이상. 음, 씨에이가 있어서 요, 요거 타겟으로 해가지고 지금 저 채용공고에 씨에이 나오면 일단은 요거 일단 최우선으로 하시면 좀 다른 경쟁자 대비해서는 좀 우월하실 수는 있어요. 그리고 자율주행, embedded 동아리, 지금 이게 병특이 있거든요. 어, 병특은 이게 병특 해가지고 이걸 업무를 했다라기보다도 병특한 이유 때문에 좀 이제 꼬리질문 받게 되실 거예요. 요거 부분에 대해서 잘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삼수 끝에 대학을 입학했는데 자퇴했다. 방황도 하고 아르바이트하며 지냈었다. 요거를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뭐 말씀을 드렸다고 하는데 이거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게 좀 이제 사람이 이게 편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일단 구구절절한 아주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좀 풍파를 겪으신 분들은 계속 풍파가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엠지세대 말고 노인애들, 엑스세대나 오팔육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가장 무난한 답변은 뭐냐면 일단은 대학에 입학했지만 어, 가정 경, 가정 경제에 좀 약간 좀 힘들어서 일단은 좀 불가피하게 자퇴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좀 이제 주변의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퇴했다라고 표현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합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laughs> 얘기하세요. 다른 쪽에 솔직하게 얘기하지 마시고 가정 환경 때문에 불가피하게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어, 다른 이유로 얘기한다. 그거 가정형편으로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두 개 기사에 추가적으로 공조냉동, 어, 공조 쪽 관련돼 가지고는 뭐 시간 투자 하셔도 되는데 지금 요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어, 본인이 지금 이십오 년 이월 졸업이잖아요. 그쵸? 이십오 년 이월 있고 운전하고 컴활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일반기계에서 산업안전기사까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십오 년 이월에서부터 이십오 년 팔월까지가 제일 서류 합격률이 제일 좋을 때예요. 그래서 물론 지금 본인 나이도 있기 때문에 갈수록 서류 합격률은 계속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열 개 중에 두 개 정도 합격하는 이 비율은 너무나 정상입니다. 근데 이십오 년 팔월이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열다섯 개에 하나 혹은 스무 개에 하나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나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이도 나이인데 이 졸업 연도가 사실 매우 중요하다는 거. 왜냐면 이게 공백 기간이잖아요. 그쵸? 공백 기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분한테는 지금 너무 입사 지원이 배-, 대기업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난사형으로 하셔야 되기를 바라고요. 지금 이거 다 가능하세요. 다 가능하시고, 음, 메이저로 가면 좋겠지만 메이저를 못 간다 하더라도 일 차 벤더 중에서도 괜찮은 회사들 되게 많이 있고요. 지금 본인이 자, 자동차 쪽으로 이제 썰을 풀기 너무 좋게끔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한정해서 진행하셔도 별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어, 서울대가 뭐 무조건 뭐 다 합격할 것 같지만 너무 또 이제 스펙이 무겁거나 그러니까 좋다고 하면 도망갈까 봐 못 뽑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일 차 벤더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저 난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심 있는 사업군에 반드시 교육수강이 해야 되나요? 교육수강이 필요한 이유는 자소서에 쓸거리를 만들기 위해서예요. 자소서에 쓸거리를 만든다는 얘기는 뭐냐면 직무적으로 풀어서 이거를 면접에서 물어봐 달라, 그런 개념이에요. 자소서는 면접 예상 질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접근해가지고 이제 관련된 산업군에 대해서 교육을 받으면 요거 관련돼 가지고 내가 준비를 해왔다, 뭐 어떤 어떤 내용을 배웠다, 이론적인 학습을 했다, 공정 실습이나 이런 것도 해봤다, 이런 식으로 백그라운드로 쓰기 위한 교육 수강인 거지, 그러니까 단순하게 칸수 채우기 위한 교육 수강은 사실은 아니고요. 단 예를 들면 반도체라고 하면 인위적으로 교육 수강 횟수를 늘리시는 것도 좋고, 자동차 같은 경우는 H모빌리티 클래스 같은 것들이나 대표적인 것들이 몇 개 있으니까 그거 하셔도 되는데, 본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것들 진행하셨던 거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이거 갖다가 혹은 이거 갖다가만 풀어도 충분히 가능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나이가 큰 걸림돌일까요?
나이가 큰 걸림돌은 아니라 걸림돌은 맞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십오 년 이월 졸업이기 때문에 이 상반기 때 어떻게든 쇼부를 쳐야 된다. 아, 눈높이를 낮춰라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지금 희망연봉 사천오백은 어쨌든 일 차 밴드에서는 다 확보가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 일 차 밴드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 편하실 거예요. 현차도 지금 이제 결과가 나왔을 테니까 만약에 합격하셨다고 하면 준비를 하실 거고, 현차에 만약에 떨어졌다고 하면 아, 내 팔자는 지금 일 차 밴드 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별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일 차 밴드가 뭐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대표적으로 보면 지금 체감이에요. 체감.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나오는 것들 중에 이 회사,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눈높이가 본인 스펙에서 안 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어, 좀 여기에 없는 뭐 모비스 같은데 어, 쉽지 않으실 거예요. 본인 스펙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요거 제외하고 이제 나머지는 진짜 소신 지원 하시고 소신 지원 하셔가지고 면접에서 쇼부는 충분히 치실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좀 뭐 다른 의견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일반기관기사, 산업안전기사 깔고서 지금 뭐 컴활도 있으시고 운전도 있으시고 아이에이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학점도 괜찮으시고 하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상반기 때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스펙평가 도와드렸고요. 어, 이렇게 스펙평가 필요하신 분들은 스펙평가 신청서 저 작성하셔가지고 저한테 저기 그 시, 시, 시스템에 그 영상에 시, 저기 신청서 링크 있거든요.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이렇게 영상 제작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